생각나는 밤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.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진 않을까. 나 먼저 돌아섰죠. 그때부터 그리워요. 사람이 변하는 걸요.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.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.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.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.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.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.
야,
아하.
이야, 와.
잘한다.
아, 예. 제가 좀 목이 좀 안 좋아서, 예, 감기가 와가지고, 예, 좀 떨렸지만, 네, 갑자기 이 밤에 감정을 잡으려니까, 예, 그러니까 저도 울 뻔했네요, 갑자기.
예. 아, 감기 걸렸어요? 아유, 예. 아유, 잘 불렀어요. 아, 너무 울 뻔했어요. <laughs> 야, 갑자기 땡기면서, 오, 우현 오빠 노래 너무 잘해요.
소주 한 잔이 갑자기. 예, 예, 예.
꿀성대 권다을 씨.
아유, 아닙니다. 부끄럽네요.
우현 오빠가 부르는 소주 한 잔이라니 귀가 녹을 것 같아요. 김소희 씨 보내주셨고요. 좋다. 매일 밤 들으면서 자고 싶어. 조현주 씨. 키씨도 몇 개 볼까요?
아, 네. 윤수인 씨, 당신이랑 소주 한잔 하고 싶다. <laughs> 권다.